창문틈, 문틈, 베란다 무조건 파고드는 강풍, 칼바람, 보일러를 틀어도 막을 수 없는 우풍, 전 국민을 벌벌 떨게 만들었던 난방비 폭탄, 이제 싹 다 막아드리겠습니다. 다샤 방풍이.
힘들게 이것저것 조립해야 하는 조립형이 아닙니다. 조립이 필요 없는 완제품이라 설치가 아주 간편합니다. 사람들 출입이 잦은 곳이나 찬바람이 쌩쌩 들어오는 문, 창문, 베란다까지 이제 붙이기만 하세요.
찬바람, 칼바람, 냉기, 먼지 차단. 바깥의 찬바람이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고 내부의 따뜻한 기온이 밖으로 새나가는 것을 차단시켜주는 겨울 필수품 다샤 방풍이. 중문이 없어 술술 들어오는 찬바람, 이렇게 이중문으로 따뜻하게 밖에서 들어오는 찬바람 때문에 집안이 춥고, 이제 다샵 방풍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열리고 닫힐 때는 스르르 저절로 착착. 밖으로 짐을 들고 나갈 때도 안으로 들어올 때도 찬바람이 들어올 걱정 없이 자동으로 착착. 방풍이 설치 후 현관문을 열었을 때 찬바람이 들어오는 면적이 엄청 좁은 거 보이시죠?
아이들이 문을 잘 안 닫아서 찬바람이 집 안으로 쌩쌩 불었는데 자동으로 딱 닫히니까 잔소리할 일도 줄었어요.
오픈 고정자석으로 원하는 위치에 자유자재로 고정. 환기할 때, 청소할 때 매우 편리합니다. 나이 드신 분들도 어린아이들도 애완동물도 바람이 들어올 공간에 어디든지 착착. 밖에 영업장에 손님들이 왔다 갔다 할 때도 자동으로 착착. 다샵 방풍이. 초강력 철자석과 강한 영구자석의 일체형으로 몇 번을 열고 닫아도 잘 붙어 찬바람을 빈틈없이 막아드립니다. 다샤 방풍이 일반형과 장식 레이스, 일반형과 장식 레이스 총 두 세트. 여기에 더 크고 접착력이 강한 국산 양면 테이프 두 개, 골드 합정까지 또 있습니다. 양옆으로 고정할 수 있는 오픈 고정자석 네 개까지. 이 모두를 드리는 가격이 파격적인 가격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지금 만 원만 추가하시면 다샤 방풍 바람막이 와이드형 세트를 하나 더! 총 세 세트가 삼만 구천팔백 원. 이제 안으로 들어오는 찬바람을 확실하게 막아드립니다. 우리 집 인테리어 이중문 다샤 방풍이.